안녕하세요. 음, 이번에는 세이버투스 어, 강화 스프링 비교 테스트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음, 보시면 교체 방법과 같이 알려드릴게요. 기, 기존에 보시면 음, 여기 이렇게 검정색, 검정색 스프링이 달려 있고요. 이게 이제 기본 세이버투스에 달려 있는 쇼크입니다. 어, 편의를 시간 관계상 여기 보시면은 나사는 저희가 먼저 빼놨고요. 교체하시는 방법 여기 보시면 나사가 고정이 하나 돼 있어요. 그 나사 빼시고 힘을 눌러서 여기 딱 누르면 이렇게 빠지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 예. 그러면 여기 보시면 기존에 기성품인 요게 세이버투스 옵션 쇼크이고요. 요 가운데 보시면 요게 기본으로 달려있는 기본으로 달려있는 쇼크입니다. 검정색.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한, 바, 한 봉지에 이렇게 세, 세 가지 종류가 다 들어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노란색, 노란 색상은 오히려 그 기본 쇼크보다도 더 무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거의 쓰실 일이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요게 기본, 기본 쇼크 강도 보시면 이게, 이게 더 많이 감겨 있죠? 예, 감겨 있을수록 스프링은 두께가 두껍거나 이렇게 많이 감, 적, 그, 적게 감겨 있을수록 강성이 셉니다. 예, 그래서 이게 그 기본 옵션 중에 제일 강한 쇼, 기본 쇼, 제일 무른 쇼. 요거는 너무 물러서 제하고요. 오늘 비교는 요 제일 그 옵션 쇼크 중에 제일 강한 거와 여기 스댄으로 나온 예, 쇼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 쇼크와 좀 더 강한 거, 가장 강한 거 이렇게 비교했습니다. 일단 기본 쇼크는 보시면 이렇게 교체하기 전에 두 개 하면 이 정도 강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강성 테스트를 위해서 한쪽을 빼놓고 한쪽으로 얼마나 버텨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기본 쇼크이고요. 기본 쇼크는 누르면 거의 안 올라와요. 네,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안 올라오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하피킹 옵션 쇼크로 나온 것 중에 제일 강한 쇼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걸어놓고요. 눌러보겠습니다. 예, 말은 옵션 쇼크라고 하는데, 네, 예, 떨어뜨려 볼게요. 이렇게 네, 이 정도고요. 음, 스탠으로 나온 쇼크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요. 여기 보면 이렇게 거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끼우시고 걸어만 주시면 끝납니다. 네, 여기 나사 고정하시고 네, 딱 서 있죠. 네. 차이를 느껴지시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돌리게 돼 있거든요. 너무 강하다 싶으시면 조금 안쪽으로 감으시면 좀 더 부드러워지고요. 좀 더 강하게 가시면 밑으로 감으시면 됩니다. 기본 쪽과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쇼크오일 중에 기존에 밑으로 서커스 쇼크이 너무 무르다 보니까 쇼크오일을 뭐 천 방 이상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러면 그렇게 쓰시면 쇼크이 내려갈 때도 잘 안 내려가고 올라올 때도 잘 안 올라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볼 엔드 부분이 찢어지거나 망가지는 부분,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쇼크오일은 한 오백 방에서 한 육백 방 정도, 조금 하드하게 쓰고 싶으신 분은 한 칠백 방 정도, 그 정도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예. 네, 이상입니다.